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너무 열심히 저하고 함께 달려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흥이 나고요. 주말 아침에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기업 저 기업 업종 직무 상관없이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과 자소서 함께 쓰고자 하는 민도쌤입니다. 아무튼 노력해 주시고요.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빠뜨렸네요. 이거 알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노력은 여러분들 배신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쓰고 무조건 기다리십시오. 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에서 IT 혁신 기획과 ICT 보안 기획 이 두 가지 분야에 대해서 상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거는, 야, 현대차가 이제 이 기업 자체가 특징이 많이 모빌리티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기존의 단순은 아니죠. 제조 기반에서 우리가 출발을 했던 제조 기반의 회사였다면 이제 차를 만드는 회사에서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함께하는 모빌리티 기업으로 바뀌겠다라는 큰 패러다임 전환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이 자소서를 참고하기 전에 2020 CES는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던져드리는 기업 분석의 오픈소스입니다. 그래서 이 CES에서 보실 수 있는 것은 현대차의 미래, 그러니까 먼 미래가 아닙니다. 미래 방향성을 볼 수가 있고요. 단순히 우리가 운송수단이었던 운송수단을 우리가 manufacturing하는 이 제조기업에서 이제는 그것이 아닌 모빌리티 기업으로 누구와 연계를 시키느냐, 인간의 삶과 미래, 인간의 삶과 연계시키는, 인간의 이 라이프와 연계시키는 패러다임 구조로 바뀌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모빌리티에서 인간의 삶과 함께 간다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지금 IT 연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IT에서도 기본적으로 5G가 기반이 되어야 모든 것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은 우리 4차 산업의 기본 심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IT 채용이 상시 채용으로 항상 많이 오픈될 거기 때문에 이 IT 관련해서 지원 가능하신 분들은 노력해서 좀 항상 상시 채용에 지원을 좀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지원 동기 및 입사 포부. 두 번째, 스스로 최고의 목표. 스스로 최고의 목표를 끈질기게, 예, 상투적인 문항들이죠. 세 번째, 혼자 하기 힘든 일, 팀워크, 공동 목표 달성. 이렇습니다. 문항 자체에서 새롭거나 특이한 문항은 사실 없어요. 그죠? 그래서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동기 및 입사 포부를 출제하고 있는데요. 본인의 역량, 기여도, 열정도. 사실 이 기여도 때문에 질문하는 우리 멘티들이 많아요. 솔직히 기여도가 있으면 분명히 알파 점수는 받을 수 있다고 제가 강의에서도 얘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존감 떨어질 필요가 없는 게 취준생들 수준에서는 이 기여도가 많이 발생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기여도가 많다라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강조할 경우에 그걸 검증하고자 하는 상대적으로 역 어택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즉 여러분들이 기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라 자소서라고 하는 이 거짓 자소서를 설령 던져서 합격을 한다고 하더라도 면접 때 그 검증 작업이 상당히 까다롭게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은 자신의 신뢰 가치를 떨어뜨리는 기여도에 대한 구라, 이 GR, 구라 자소서는 여러분들 좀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원 동기하고 입사 포부인데 끊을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500자기 때문에. 그래서 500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선 한 단락으로 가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자, 관심 분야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회사 지원 동기도 좋고요. 기업 지원 동기도 아니, 직무 지원 동기도 좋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해시태그로 현대차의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플러스로 이 직무의 어떤 업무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다라는 main sentence를 만들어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보면서 나는 누구일까 이 여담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저는 이제 자소서는 민도쌤이잖아요. 그래서 또 쌤, 쌤 이게 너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앞으로는 민도 자소서 스타일리스트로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한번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쓸데없는 소리였습니다. 다음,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첫 번째는 뭘 보여주는 게 중요하냐? 관심 분야. 요거 어디서 찾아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2020 CES에서 찾아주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19년, 20년 CES 참고하시면 현대차의 가장 최근의 관심사와 기술이 기술 카테고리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멘토님, 이 업무는 어디서 찾을까요? 이렇게 질문한 친구들은 조금 있다가 왼쪽에 뭘 봐야 된다? 채용 공고문을 보라. 자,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본인 스스로 최고의 목표. 사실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자, 끈질기게 성취한. 이런 단어들을 자꾸 여러분들이 <laughs> 쓸 필요는 없습니다. 끈질, 최고. 정말 끈질끈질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성취 경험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실 이거에 대해서 결과물이 좋다면 알파 점수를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위에서 기여도, 이 열정도라는 게 전 처음 들어보면 무슨 검인가요? 하여튼 열정도도 알 수는 없어요. 기여도가 진짜로 입증할 수 있는 기여도가 있다면 사실 이 기여도라는 거는 여러분들 사실 증명하기 힘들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 부분도 밑에 나와 있는 결과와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결과를 보여주면 좋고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역량으로서 이렇게 한 문항, 그래서 여기서는 역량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혼자 하기 힘든 팀워크인데 공동 목표 달성이에요. 자, 팀워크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줘야 될 거는 구성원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성원들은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어떤 팀이었는지, 어떤 팀으로 구성되어 있었는지 여러분들 소속을 꼭 밝혀주십시오. 소속 밝혀. 그죠? 소속이 어디였니? 그래서 이 문항도 기본 700자로 나왔지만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역량으로 하나로 보여줄 수가 있더라. 자, 그러면 이제 스타일링 해볼게요. 여기에 개인 컨텐츠 당연히 하나 필요하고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 하나 필요하고요. 입사 후 포부 지원 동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요 정도 끊으시고 여기에서는 개인 컨텐츠 들어와 줘야 돼요. 그럼 여기는 30% 정도만 하시고 70% 정도는 개인 컨텐츠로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1번에서 주의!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할 것은 무엇이냐? 뭐 하면 안 되겠어요? 설명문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설명문. 그건 자소가 아니죠? 그죠? 기업에 여러분들 간혹 보면 카탈로그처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설명문 쓰면 안 되고요. 제가 아까 꼽아드렸죠? 해시태그로 현대차의 관심 분야와 어떤 업무 하고 싶은데 왜? 라고 묻겠죠, 상대가. 그래서 개인 콘텐츠 드러내주는 거예요. 나 이런 업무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 앞으로 하고 싶어요 하면 이 문항을 쉽게 coverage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는 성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팁 드려야죠. 해시태그를 선정하고 가시면 됩니다. 땡땡 업무와 관련하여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를 토대로 성취한 적이 있다. 성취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앞에도 마지막 문항도 땡땡 업무와 관련하여, 땡땡 업무와 관련하여 이러한 개인 컨텐츠를 보여준 적이 있는데 여기서는 플러스로 뭐 하라고 했습니까? 구성원과 어떤 팀 소속인지 보여주면 추가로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팀워크라고 딱 나왔을 때는요, 이 사람들이 야, 그 소속, 아, 저 소속이라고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상당히. 왜냐하면 상대가 파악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모를 수 있지만 거기 현직에 계신 분들은 아, 이런 업무의 소속이었다면 예, 이거 힘들었을 건데 라는 기본적인 백그라운드가 있으세요. 네, 저보다 훨씬 더 전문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그분들은 아, 그럼 얘는 거기서 어떤 역할을 했을까 상당히 보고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2번과 차별성이 있다면 이 파트가 추가로 들어가겠다. 그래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본인의 역할 보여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두 가지씩의 꼭 요 패턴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오늘 알려드린. 그래서 마무리로 이렇게 다시 한번 색칠 공부하면 스타일링하면 요거 보여주고 요거 보여주고 요거 보여주자 라는 겁니다. 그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 컨텐츠 사냥하러 한번 가볼까요? 개인 컨텐츠 뭘 쓸까 뭘 쓸까 고민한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제가 깨톡타임을 열어놓거나 이제 많은 친구들, 우리 오프라인 강의 친구들도 저한테 물어봐요. 그때 제가 가장 먼저 얘기하는 것이 너네들이 지금 글쓰기보다는 개인 컨텐츠를 뭘 써서 상대가 클릭하게끔 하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해시태그를 달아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걸 쓰시면 안 돼요. 상대가 지금 야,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애는 이런 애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거기 커넥션에 맞춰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IT 혁신기획부터 잠깐 보면요. 여기가 오히려 조금 더 집약적인 연구 부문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ICT 보안기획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안을 기획하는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위로 가서 여기서 업무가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 클라우드, 버추얼 차량 설계, 파트너 협업, 연구소 정보 시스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네 가지와 관련하여 라고 아까 몇 번 몇 번에 쓴다? 2번 또는 3번이요. 그런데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민도쌤, 저는 사실 이 네 가지 화살표로 해 주신 거에 관련된 경험이 사실 없어요. 딱 맞는 경험이 없습니다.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알아요. 그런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상시 채용으로 바뀌면서 이 채용 공고가 중요해진 이유는 경력직스럽게 제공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 해시태그에 딱 들어맞는 친구라면 당연히 아, 나는 왔다, 감이 왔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계할 수 있으면 됩니다. 본인이 클라우드 플랫폼을 꼭 만들지 않았더라도 거기에 활용할 수 있는 IT 솔루션을 개발해 본 경험이 있다면, 자, 클라우드 플랫폼과 관련하여 라고 여러분들이 아까 오른쪽에 여기에서 드러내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요. 버추얼 차량 설계, 파트너 협업, 연구소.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3번에 상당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즉 파트너 협업이라고 했는데 제조업체에서 단독으로 모든 걸 제조할 수는 결코 없습니다. 고로 여러분들이 이 협업 시스템 이용 환경을 어떻게 구축했느냐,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가상화로 동작하는 이 데스크탑과 뭐 데이터 프로세싱 이런 것들로 데이터 유출 막는 이런 업무들을 VDA 환경을 구축한다라고 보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이런 단어를 끌어내는 건 중요하지만 꼭 이 단어가 없다고 해서 주눅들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보면 IT 시스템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모든 분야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망에 사용되는 게 있고요. 보안망에 사용되는 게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 활용도를 어디에 활용되었는지 그 목적과 효과를 꼭 좀 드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IT 하신 분들 그 목적과 효과에 꼭 집중해서 네, 이렇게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우대사항에도 나와 있죠? 상기 엔지니어링 영역의 과제 수행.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꼭 대외 활동이면 더 좋겠지만은 대외 활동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교내라는 말을 쓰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프로젝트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과제여도 상관없나요? 상관없죠. 법으로 금지된 건 없으니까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과제도 수행한 걸 상당히 잘 해주시면 되고요. 비즈니스 영어 활용한 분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그죠? 비즈니스 영어. 이거는 뭡니까? 이력서에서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 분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요. 보안기획입니다.
요즘 보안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대사항에서 이런 기술적인 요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요소들이 있다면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력서에 표기를 해 주시면 점수가 상당히 좋겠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대신에 이거를 자소서에 나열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제가 위에서 보여드렸죠? 요거를 나열하지 않고 어디에 활용해 봤는지, 그죠? 그리고 그 목적과 효과를 기반으로 좀 드러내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여기 수행 직무에서 ICT 시스템 보안, 신규 보안, 보안 점검. 그러니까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보안입니다. 그죠? 그리고 해외 사업장, 해외 관련된 경험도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안 관련된 프로젝트를 해봤다면 여기서 중요합니다. 어느 업종 관련된 보안이냐, 어떤 분야라고 표현해드리면 이해하기 쉽겠죠? 어떤 분야 관련 보안을 해보았느냐, 이거를 드러내준다면 상당히 점수 획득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IT 회사로 거듭나고 있는 현대모터스의 자소서, 최근 상시채용 자소서에 대해서 연구해 보았습니다. 요즘에 도움이 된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어떤 방식으로 조금 더 해주시면 저희가 더 고맙겠습니다라는 조언도 주셔도 괜찮으니까요. 댓글 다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좋겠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카카오 아이디가 있으니까 mukura77로 문의 전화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저 만나보고 싶은 분들은 mukura77로 오셔도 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상 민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